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8대 공정을 계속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 중에 이온주입 과정입니다. 이온주입 과정은 흔히 8대 공정 내에 잘 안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온주입을 모른다는 거는 이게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공정을 배울 때 8대 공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미리 하나 말씀드려야 될 게 있는데, 앞선 영상들에서 제가 종종 이 그림을 사용했죠. 여기 보면은 여기에 제가 이게 이제 이걸 punch stop이라는 부분인데, 이 부분이 여기에 제가 N 플러스라고 적어놨더라고요. 근데 N 플러스는 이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laughs> 좀 참 실수입니다, 실수. <laughs> 네, 이거는 이제 P 플러스 해야 됩니다. P 웨이퍼일 때는 P 플러스, N 웨이퍼일 때는 N 플러스, 이런 식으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추가로 punch stop이라는 거를 추가로 그려줬어요. 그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할 겁니다. 자, 일단 ion implantation을 어디에 쓸까? 일단 우리는 pure 실리콘을 쓰죠. Pure 실리콘이 안 pure 실리콘이 될 때 이 모든 곳에 이온 주입 과정을 씁니다. 즉 도핑을 한다는 얘기죠. 요새는 ingot 자체를 도핑해서 쓰기도 한다 하더라고요. Ingot 자체를. 네, 그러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한번 MOSFET을 따라서 그려보도록 할까요? MOSFET은 일단 쭉 실리콘 웨이퍼가 있겠죠? 얘가 뭡니까? P타입 실리콘이라고 해보죠. 벌써 P타입 실리콘이라는 거는 도핑이 됐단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벌써 이온 주입이 됐단 얘기죠. Ingot 자체에 도핑이 돼 있었다고 해도 이 옆에 이게 CMOS라면 이 옆에 N타입 실리콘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 자체에 벌써 이온 주입이 됐어야만 합니다. 근데 이제 방법은 좀 다르겠죠. 어쨌건 여기에 들어갔죠. 네. 요거 1번. 이거 뭐라 적는 게 좋을까? 웨이퍼 도핑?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여기에 이제 oxide를 깔고 그 위에 이제 게이트가 있죠. 그리고 게이트 옆으로 이제 이런 barrier가 있어요. 네, self alignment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여기를 etching을 안 예쁘게 이렇게 해줍니다. 오히려 이게 더 예쁘다고 볼 수도 있는데, 네, 어쨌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자, 여기에 이제 Source drain이 있겠죠? N 플러스 N 플러스. 네, 자, 요걸 2번. 네, source drain 만들 때 formation도 써주자. <clears throat> 자, 여기다 썼죠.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다른 부분들이 있어요. 이게 흔히 가장 간단한 형태의 그 MOSFET인데 사실 여기에 조그맣게 N으로 도핑을 또 해줍니다. 요 부분을 LDD라고 합니다. LDD. 3번 LDD Low Doped Drain인가? 그 LDD라는 걸 만들어 가지고 이게 hot carrier의 현상을 좀 방지해요. 이제 hot carrier effect라는 게 뭐냐면 지나치게 이동도가 높은 캐리어가 생겨가지고 그게 이제 채널 부분을 좀 망가뜨리는 거라고 보시면은 뭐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렇게 됩니다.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신 분은 따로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이거 영상을 따로 만들게요. 네, LDD라는 거를 주입할 때도 쓰고요. 네. 그 다음에 맞다. 요거 웨이퍼 도핑이라고 안 하고 이거 well formation이라고 하네요. 지금 보니까. 네, well formation. 오케이. 자, 이런 거를 만들고 그 다음에 channel stop이라는 걸 만듭니다. Channel stop. 여기다가 P 플러스를 도핑을 해줘요. 네, 요거 4번 channel stop. Channel stop이라는 걸 만들어줘가지고 이게 우리가 이제 이 필드를 걸어주면은 얘가 막 이렇게 여기에 이제 N으로 생기잖아요. Reverse bias가 걸리면서 이쪽에 이제 채널이 생기죠. 근데 그게 막 과도하게 생겨가지고 막 이 밖으로 막 빠져나가고 그러는 그 경우들이 생겨요. 그게 이제 secondary effect인데 body effect라고 있거든요. 이 결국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우리가 그라운드를 따오잖아요.
그라운드가 그냥 이쪽으로 돼 있는 게 아니고 사실은 이렇게 trench가 있고 여기에 만들어줘요. P 플러스로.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강한 전기가 걸리면은 이거랑 얘 간의 그 상호관계에 의해서 막 이쪽 채널이 막 뭉개지고 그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P 플러스를 도핑해 줌으로써 그런 그 채널이 이제 막 과도하게 확장되는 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이걸 channel stop이라 그러는데 여기도 이제 implantation을 쓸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주변으로 P 플러스를 도핑을 해줄 겁니다. 네. 얘를 5번, 얘를 punch through stopper 라고 해요. 이거는 이제 여기 이제 전기가 가해지면 N 플러스가 점점 확장돼 가지고 채널이 연결돼 버려서 이제 short channel effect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어쨌건 아주 많은 곳에 쓰이죠. 그 다음에 요거 6번 body contact 만들 때, 네, 이런 거 만들 때도 사용하고요. 네, 사용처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그리고 흔히 여기에 아무것도 없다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곳에도 도핑을 해줄 때가 있어요. 채널에다가 direct로. 네, 이거를 threshold voltage adjustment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많이 쓰이는 기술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그 채널 부분에다가 적절한 도핑을 해줘가지고 약간 그 VTH를 좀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그 threshold voltage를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네, 뭐 이런 경우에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SOI 웨이퍼라는 게 있어요. 네, silicon on insulator 라는 독특한 구조인데 SI가 있고요. SiO2 insulator가 있고요. 다시 SI가 있는 이런 웨이퍼입니다. 네, 사실 지금 굉장히 좀 과장되게 그렸는데 요게 요만한 데 들어있는 거죠.
네, 이런 거 만들 때도 ion implantation이 아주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네, 일단 오늘은 그냥 가볍게 인트로니까 이것만 하고 그 다음에 어디에 쓸까가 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에는 이제 조금 더 어떤 장비로 implantation 하는가, 그 다음에 뭐 어떤 장단점이, 그런 장비들이 사용하는 게 어떤 장단점이 있나, 뭐 이런 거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봐요.